정량시험에 사용할 데스옥시콜레이트 유당한천 배지 제조를 위해 필요량 계량합니다. 교반기를 이용하여 섞어주며 가열 멸균합니다. 배지가 넘치지 않도록 주의하며 멸균합니다. 가열 멸균한 데스옥시콜레이트 유당한천 배지는 항온수조에서 식힌 뒤 사용합니다. 시료 25g을 계량하여 멸균백에 넣어줍니다. 삼각 플라스크 입구는 화염 멸균하고 시료가 든 멸균백에 멸균 생리식염수를 넣어줍니다. 스토마커를 이용하여 고속으로 균질화합니다. 균질화한 시료를 시험 용액으로 하여 10배 단계 희석법으로 3단계 이상 희석합니다. 접종 전후 vortexing하고 접종 시에는 1회 pipetting하여 pipette tip에 남은 균이 없도록 합니다. 필요한 희석 배수까지 희석합니다. 시험용액 1ml를 2매 이상씩 멸균 petri dish에 분주합니다. 시료 희석액 1ml를 2매 이상씩 멸균 petri dish에 분주합니다.
데스옥시콜레이트 유당한천 배지를 멸균시킨 후 43에서 45도로 유지시켜준 삼각 플라스크의 입구를 화염 멸균합니다. 시험용액 1ml를 분주한 petri dish에 데스옥시콜레이트 유당한천 배지 약 15ml를 분주합니다. 배지가 petri dish 뚜껑에 부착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회전하면서 혼합 후 응고시킵니다. 시료 희석액 1ml를 분주한 petri dish에 데스옥시콜레이트 유당한천 배지 약 15ml를 분주하고 잘 섞은 후 응고시킵니다. 시험용액을 가하지 않은 동일 희석액 1ml를 대조시험액으로 하여 시험 조작의 무균 여부를 확인합니다. 보통 한천 배지를 멸균시킨 후 43에서 45도로 유지시켜준 삼각 플라스크의 입구를 화염 멸균합니다. 접종 후 응고시킨 데스옥시콜레이트 유당한천 배지에 보통 한천 배지 3에서 5ml를 가하여 중첩시킵니다. 배지가 굳은 뒤 35에서 37도 배양기에서 24 ±2시간 배양합니다.